야, 남친 생겼다고? 아, 너 걔 소문 안 좋은 거 알고 만나? 그것도 모르고 만나? 너 헤어져라. 헤어져. 너 다른 건 다 잘 말하면서 왜 이런 건 말도 안 하냐? 서운하게. 너 만나서 헤어지자고 해. 아, 아니다. 전화로, 아니, 아니, 문자로 헤어지자고 해. 데이트하기로 했다고? 못 간다고 전해라, 응? 너 헤어지자고 하고 나한테 말해. 꼭 헤어져야 된다. 아, 걔 진짜 나쁜 놈이란 말이야. 헤어져. 약속. 약속했다. 나 잔다. 너도 빨리 자. 헤어지자고 꼭 하고. 안녕.